시선 집중, 뜨거운 관심, 대세 중에 대세.
강남을 압도할 최고의 입지와 신세계 건설과의 만남. 명품 오피스텔이 탄생합니다.
최초, 최대 규모, 전세대 복층형 공간. 세대 내 테라스로 조망이 확보된 넓은 공간. 빌리브 인 테라스.
강남도 주목하는 검증된 투자처 건대. 광진구 도시재생의 핵심 지역 건대. 학세권, 몰세권, 편리한 교통망. 오피스텔 투자에 완벽한 프리미엄을 갖춘 입지.
드디어 건대의 빌리브 인 테라스가 찾아옵니다.
강남 강북 도심 접근성을 모두 갖췄다. 어린이대공원역 초역세권. 이오칠호선 건대 군자역 도보 구 분.
청담대교, 영동대교, 동부간선도로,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등 사통팔달 우수한 교통망으로 더 빨라지는 출퇴근길을 누리십시오.
프리미엄 생활권의 중심. 이마트, 롯데백화점, 스타시티몰, 건대 로데오 거리, 씨지브이, 건국대병원, 서울숲, 한강공원 등 쇼핑과 문화 여가생활까지 모든 것을 가진 곳. 빌리브 인 테라스.
건국대, 세종대, 한양대, 트리플 학세권 수요 약 육만 명, 성수 아이티밸리, 근로자 수요 약 십만 명, 잠실, 강남, 직주 근접 직장인 임대 수요 약 십칠만 명, 전체 약 삼십이만여 배후 수요가 기대되어 임대가치는 갈수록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서울 도시재생의 hot place, 강남도 주목하는 광진구, 확실한 개발 비전을 가진 빌리브 인 테라스.
뚝섬역, 건대역, 어린이대공원역 중심으로 주변 상권 활성화, 청년 특화거리 조성, 캠퍼스타운 조성 등 풍부한 개발 계획. 서울시의 산업개발진흥지구인 성수 아이티밸리 개발, 서울의 숨은 명소가 될 중랑물 재생센터 공원화 사업까지.
놀라운 개발 비전을 가진 확실한 미래가치, 끝없이 발전하는 건대의 중심, 빌리브 인 테라스.
동서남북 어디서든 탁월한 조망권을 확보하였으며 롯데월드타워와 마주한 지상 구십 미터 높이를 자랑합니다. 보는 사람의 시선을 압도하는 주변 분위기를 주도할 대단지 오피스텔.
화양동 최대 규모 빌리브 인 테라스, 오피스텔 사백구십일 실, 근린상가 사십육 실,
거주민을 위한 편리한 광폭 주차장, 친환경 설계를 반영한 전기차 충전소, 나눔카 주차까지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자전거 보관소 및 샤워 시설, 보안 시스템과 무인 택배, 조식 서비스까지. 인테라스에서는 다양한 생활 편의 서비스를 내부에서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스카이라운지 북카페, 야외 휴게 데크와 옥상 정원, 세대 내 테라스 라이프로 즐기는 탁월한 조망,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커뮤니티 특화 시스템, 공간의 여유가 삶의 여유로,
전호실 넓고 탁 트인 최고 삼 점 팔 미터 높은 천정고, 넓은 플러스 공간을 제공합니다.
미세먼지 걱정을 덜어주는 헤파 필터, 전열 교환기, 네트워크 인터폰 시스템으로 입주민의 스마트한 생활을 선사합니다. 광진구 최초 고품격 브랜드 신세계 건설의 빌리브가 찾아옵니다. 넘버원 브랜드다운 럭셔리한 내외부 디자인, 브랜드에 대한 믿음과 신뢰에 걸맞는 철저하고 엄격한 시공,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핵심 입지와 각종 개발의 미래 가치, 풍부한 입주 수요까지 모두를 가진 것. 이제 대세는 빌리브 인테라스입니다.
투자의 신세계를 열다. 검증된 투자처로 만나는 찬란한 미래 가치.
강남이 부러워할 신 퍼스트 클래스로의 초대, 빌리브 인 테라스.